지난 12월 중순 바다와 숲이 공존하는 코스타리카를 찾아갔습니다. 중앙아메리카에 위치한 코스타리카는 전세계 이코-투어리즘 넘버원인 나라로서 인구가 한국의 10분의 1인 500만이고 면적이 남한의 반 정도인 5만 1000평방킬로미터입니다. 전세계 동식물의 5%가 분포해 있다는 코스타리카는 크게 세 종류의 열대림이 전국토의 25%를 차지하고 있답니다. 서쪽 해변가와 동남쪽의 열대우림, 중부 산 쪽의 운무림, 그리고 북쪽의 열대건조림이 있습니다. 그중 운무림 깊숙이 자리 잡은 바호스 델 토로 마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호스 델 토로타운으로 가볼까요? 코스타리카의 수도인 산호세부터는 차로 1시간 40분, 산호세 공항부터는 1시간 20분 정도 걸립니다. 공항에서 거리는 50km 정도지만 꼬불꼬불한 산길을 타고 가야 돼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차에서 꾸벅꾸벅 졸다가 산정상 구름 사이를 지나고 나타난 아담한 마을을 보고 바호스 델 토로에 도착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참, 코스타리카에는 군대가 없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마을이 더욱 평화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코스타리카에는 화산과 폭포가 많은데 바호스 델 토로에는 크고 작은 폭포가 7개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높고 유명한 카타라타 델 토로 폭포를 찾아갔습니다. 폭포 입구 방문자 센터에 들어서자마자 왼쪽 편에 여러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았더니 전문 사진사들이 달달한 넥타로 벌새를 유인해서 특별 사진 장비를 설치해서 벌새들을 찍고 있었습니다. 폭포를 향해 건물을 나서자마자 왼쪽으로 조그만 가든에 희귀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었습니다. 꽃 이름을 몰라서 그냥 영문 이름을 찾아서 올렸습니다. 가든을 보고 나서 15분 정도 트레일을 따라가니까 폭포로 연결된 계단이 나왔습니다. 가파른 260개 정도 계단을 따라 30분 정도 내려가니까 폭포 바로 밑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카타라타 델 토로 폭포는 90m 정도 높이로 사화산 분화구로 바로 떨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폭포는 우렁차게 물줄기를 분화구로 퍼부으며 주위의 바위들과 원시림들과 잘 어울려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허겁지겁 폭포를 보러 가면서 못 본 꽃과 식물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방문자 센터에 돌아와서 가쁜 숨을 고르는데 고은 시인의 식기절이 생각나네요.